이렇게 큰 버섯 본 적 있으세요? 농구공보다 더 커요. 이건 진짜 버섯입니다. 이름은 자이언트 퍼프볼, 초대형 말똥버섯이에요. 보통 말똥버섯은 주먹만 한데 이 버섯은 지름이 팔십 센티미터, 무게는 이십 킬로그램 넘어요. 초등학생 한 명만큼 무겁죠. 그리고 먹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삼공팔 조건이 있어요. 어릴 때 안쪽이 하얗고 부드러울 때만요. 얇게 썰어 계란물 입혀 튀기면 겉바속촉. 하지만 속이 색이 변했다면 먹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이제 곧 폭발하거든요. 진짜 폭탄은 아니고요. 수십억 개의 포자가 연기처럼 날려요. 포자 하나하나는 삼 육 마이크로미터. 먼지보다 작아요. 바람이 불거나 누가 밟기만 해도 푸슉 버섯 연기가 솟구치죠. 그 포자들이 축축한 땅에 떨어지면 내년에 또 다른 자이언트 퍼프볼이 자라납니다. 하얀 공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자연의 신비한 생명 주기를 담고 있어요. 이런 버섯 직접 본 적 있으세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